장로입니다. 네, 잠깐 부족하지만 좀 이해해 주시고 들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그러면 저는 그 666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지금 살고 있는 곳이 강동구 천호동에 살고 있습니다. 근데 한 3개월 전에 왜 그 연립주택에 보면 왜 우편함이 쫙 있죠? 그 우편함에 666 표에 대해서 많이 그 전단지를 꼽아놨더라고요. 주변 전부 다요. 그래서 대부분 그 뭐 다 한 번씩 이제 그 내용을 다 보셨고 또 알고 계시리라고 믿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그 666 표에 대해서 성경적으로 어떻게 해석하는 게 맞을까라는 나름대로의 성경적으로 이렇게 해석을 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그 666 그 기록이 된 곳이 성경에는 세 곳이 나옵니다. 열왕기상 10장 14절, 그 다음에 역대하 9장 13절, 그 다음에 계시록 13장 18절, 이렇게 666이라는 말이 세 번 나와요. 그래서 오늘 제가 우선 이제 계시록 13장 16절로 18절까지 한번 읽겠습니다. 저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풍부한 자나 자유한 자나 종들로 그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 있는 자는 짐승의 수를 세어봐라. 그 수는 사람의 수니 666이니라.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저 성경 이사야 어느 분이 한번 찾아 아는 거지만 그래도 이사야 34장 16절을 찾아서 읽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사야 34장 16절 한번 읽어주세요. 큰 소리로.
너희는 여호와의 책을 자세히 읽어보라.
이것들이 하나도 빠진 것이 없고 하나도 그 짝이 없는 것이 없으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하셨고 그의 신이 이것들을 모으셨음이라.
그렇죠. 성경에는 문제도 있지만 성경 안에 답이 꼭 다 있습니다. 100%. 그러면 성경 말씀을 어디서 찾아봐야 될까요? 성경 안에서 찾아야 되는 게 공식이잖아요. 근데 이 성경 말씀을 세상 과학이나 세상 지식이나 이렇게 찾다 보니까 오류가 계속 발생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 말씀을 제가 드리기 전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잠깐 예화를 하나 드릴게요. 제가 지금 큰 죄를 지어가지고 지금 교도소에 가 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제 가족이 면회를 왔어요. 그러면 교도관이 어떻게 불러야 될까요? 제 이름이 김상천이죠. 김상천, 가족이 면회 왔어. 나와. 이렇게 불러야 맞죠? 그게 정상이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았어요. 왜?
666 나와 그래요.
네.
근데 제가 딱 일어나서 나가요.
음,
제가 왜 660이라고 불렀는데 나갔을까요?
음.
수인 번호가
수인번호니.
맞습니다.
예.
그걸 이해하면 제 번호, 수인 번호가 666이었기 때문에 제가 나간 거잖아요.
음,
만일 그때 제 수인 번호가 777이면 그 교도관이 777 나와 그렇게 했을 거예요.
음, 음,
그죠?
음,
그래서 먼저 이 660표를 얘기하기 전에 우리 표와 인에 대해서 성경은 어떻게 말씀하고 계신지를 잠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표와 인은 같을까요? 다를까요? 성경적으로.
틀리겠죠?
네? 맞습니다. 성경은 표와 인은 같습니다. 에스겔서 9장 6절에 보면 가증한 일로 탄식하며 우는 자 위에 표하라고 했거든요. 그러나 똑같은 말씀인데 계시록 9장 4절에 보면 하나님의 인맞지 않은 자 해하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표한다, 인친다는 같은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새긴다, 하나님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긴다는 의미로 인친다, 표받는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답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학개서 2장 23절을 한번 봐주세요. 성경 구절 굉장히 많은데 한두 구절만 찾아보겠습니다.
네.
학개서 2장 23절 어느 분이 빨리 찾는 분이 읽어주세요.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스알디엘의 아들 내 종 스룹바벨아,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너를 세우고 너를 인장으로 삼으리니 이는 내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
네, 아멘. 감사합니다. 자, 인을 여기 스룹바벨은 예수님이 예표의 인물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수님을 도장으로 삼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요한복음 6장 27절 한번 읽어주십시오. 요한복음 6장 27절.
시간 가니까 바로 하셔요.
네, 그러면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라.
아멘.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의 인친 자신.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 인친 자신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을 인이라고 얘기합니다.
네.
그 다음에 사람만 인이라고 하는 게 아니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럼 제가 또 하나 더 읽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장 22절. 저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 마음에 주셨느니라. 그러니까 그 성령을 우리 마음에 인쳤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은, 그러니까 성령이라는 여러 가지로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데, 우리를 성령은 진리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성령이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보증으로 성령으로 성령이라는 개념이 우리 말씀이 진리의 말씀을, 그러니까 하나님 요한복음 17장 17절에 보면 진리로 저희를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 말씀 진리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진리 말씀이 성령이라는 표현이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 마음에 주셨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인과 표는 시간 때문에 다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말씀과 말씀을 가진 사람을 인과 표라고 표현합니다. 성경에서는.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666이란, 왜 아까 조금 전에 제가 그 예화를 잠깐 말씀드렸는데, 그 660 구약 열왕기상하고 역대하에 어떤 말씀이 있냐면, 솔로몬이 이방에서 들어온 세입금의 증수가 660금 달란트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게요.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666은 훗날 솔로몬을 지칭하는 그 연상하는 숫자가 돼요. 즉 무슨 뜻이냐면, 솔로몬은 우리 보통 교계에서는 솔로몬 왕을 위대한 왕이라고 표현합니다. 지혜의 왕. 그렇게 칭송합니다. 물론 전반부는 솔로몬 왕이 1000번제를 드리고 성전을 봉헌해서 아주 위대한 왕인 것만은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나 열왕기상 11장 14절로 보면 그 솔로몬이 나중에 이방 여자들을 많이 첩으로 들여오고 그 이방 첩들이 많은 우상을 가져와요. 그래서 이스라엘 나라를 우상 나라로 만들어버렸어요. 하나님께서 두 번이나 나타나셔서 지적을 했는데도 솔로몬은 말을 듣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을 북이스라엘 남유다로 나눠버리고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남유다는 바빌론에게 멸망당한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그럼 솔로몬이 그래도 위대한 왕일까요? 아니잖아요. 전반부만 보면 위대한 왕이지만 후반부에서는 이스라엘 나라를 망하게 한 대역 죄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요한계시록에 마치 솔로몬과 같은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을 가리켜서 666이라고 이제 표현을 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전반전에 이 계시록에 보면 전반부에서는 솔로몬 왕처럼 하나님이 세운 교회를 잘 봉사하고 하던 사람이었는데 후반부에 이 사람이 그 나라, 그 하나님의 교회를 망하게 하는 사람이 됐어요. 마치 그 사람이 솔로몬과 같다 하여 666을 이란 표현을 쓰는 겁니다. 그러면 660표는 뭐냐? 그 사람이 전하는 말을 들으면 전하는 그 말이 660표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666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한다 그러니까 뭐 바코드, 베리칩, 뭐 전자정부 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니,
그 성경에서는 이사야 55장에 보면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포도주와 젖을 돈 없이 값없이 사라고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계시록 3장 18절에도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 오신 분들은 목사님들이고 하시니까 목사님들이 말씀을 전하는 분들이잖아요. 그럼 어떤 분이 되겠어요? 파는 분이에요. 성도들은 그 목사님 말씀 듣죠? 그럼 사는 분이에요. 사는 분들이 되는 거예요. 그 매매를 못하게 한다고 하는 의미는 뭐냐 하면, 저는 이제 어렸을 때가 아니고 좀 젊었을 때 장로 합동 측에 오래 있었어요. 그래서 옛날 합동은 아주 좀 보수 기질이 있어가지고 찬송가도 합동 찬송가만 따로 만들어서 부르곤 했어요.
새 찬송가, 새 찬송가. 예.
근데 이제 교단 헌법상 그 교단에서 신학 공부를 하고 안수를 받지 않으면 그 교단에 설교할 수 있는 강도권을 줍니까, 안 줍니까?
안 주죠.
안 주죠.
합동측 안 주죠.
그래서 이제 이 내용이 뭐냐면 매매를 못하게 한다 그러면 바로 그거예요. 어느 그 사건이 일어나는 곳은 목사 임직식인데 그때 그 목사를 이마에 안수하잖아요. 그죠? 그거예요. 이마와 손은 뭐라고, 손에 표한다는 말은 어떤 뜻이냐면요. 자, 내가 장로교 교리를 선사합니다.
선수합니다.
그거예요.
아,
마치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듣지 못하게 하잖아요.
이게
그래서 이마와 손에 표받지 않은 사람은 매매를 못하게 한다는 말이 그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게 왜 지금 제가 오늘 드렸던 말이 너무도 중요하냐면요. 이사야 8장 제가 20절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4분 남았어요.
네, 충분합니다.
예.
마땅히 율법과 증거의 말씀을 쫓으니 그들이 말한 바 이 말씀에 맞지 아니하면 그들이 정령히 아침 빛을 보지 못한다고 그랬어요. 지금 우리 그 밤에 그 요한복음 3장에 보면 니고데모가 밤에 예수님께 찾아옵니다. 니고데모는 산헤드린 공회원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그 70인 공회원 중에 한 명이니까 굉장히 지위도 높고 성경에 박식한 사람이잖아요. 근데 그가 예수님이 전하는 말씀을 들으니까 굉장히 맞는 말씀이고 정말 하나님의 아들같이 느껴지니까 낮에는 못해요. 왜? 그때 당시 그 바리새인들, 그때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이단이라고 그러고 정죄하고 예수 믿는 사람을 추리하고 죽일 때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낮에 올 수가 없잖아요. 밤에 와서 그 예수님께 랍비여 선생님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으리까라고 하니까 그때 그 예수님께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요. 지금 과연 우리가 영적인 시대가 어떤 시대일까요? 밤에 예수님이 오신다고 했잖아요. 그럼 밤이 어떤 시대일까요? 이런 낮과 밤은 아닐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비치니까 낮이 비치면 밤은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시대가 밤이에요. 다 자기들이 와서 설교하면서 어떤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저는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제 얘기가 아니잖아요. 예수님이 내가 다시 올 때 믿음 있는 인자를 보겠느냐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아파트 재개발 하잖아요. 그러면 왜 재개발해요? 지은 지 10년 정도 되면 조금만 잘못이 있으면 그 부분 리모델링 하면 되잖아요. 근데 그 아파트가 40년, 50년 되면 어떻게 돼요? 수도관이 막히고 크랙이 가고 곰팡이가 슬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죠? 그건 리모델링해서 안 됩니다.
부신, 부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다 헐어버려야 돼요. 그리고 재건축해야 돼요.
예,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의미는 이 땅의 종교 세계가 다 부패되고 리모델링해서 쓸 수가 없기 때문에 다 심판하고 다시 재건축하러 오신다는 뜻이 됩니다.
예.
제가 시간만 있으면 드릴 말씀이 많이 있긴 한데 오늘 처음이니까 전 여기까지 여기서 이만큼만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 들으시다. 감사합니다.